1기 신도시 선도지구가 선정되었습니다. 과연 어떻게 선정이 되었고 어떤 내용인지 지금부터 시청해 보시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DJ의 신성호 실장입니다. 어제 1기 신도시 선도지구가 선정 발표되었습니다. 이거에 따른 여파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예상했던 또 지역들이 된 곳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곳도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선정이 됐었는지, 또 차후에 이 재건축, 1기 신도시의 재건축은 어떠한 방향으로 진행이 될지, 또한 문제점이 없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도지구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자, 국토교통부에서 1기 신도시 선도지구 13개 구역을 36,000여 가구를 선정을 했습니다. 자, 분당 3곳, 일산 3곳, 평촌 3곳, 중동 2곳, 산본 2곳 이렇게 해서 지금 진행이 되었고요. 이게 진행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아무래도 재건축이 또 이슈가 될지 또 지연이 될지에 대해서 관심이 집중되는 곳이 바로 1기 신도시 선도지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후에는 1기 신도시를 주민 제한 방식으로 또 선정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또 자세한 내용 한번 지역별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분당지역입니다. 분당지역은 샛별마을, 양지마을, 시범마을 중심으로 5개 구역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양지마을이 입지 조건이 다른 분당 선정 지역보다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곳인데요. 대장 아파트로 부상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대지지분은 평균 15평으로 사업성은 상당히 뛰어나고요. 향후 계획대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분당의 대장 아파트로서 한 25호까지 진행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지역 아무래도 선도지구로 신청했던 곳이 상당히 많고요. 주민들 동의율이 95%가 넘을 정도로 상당히 경쟁률이 치열했던 곳이 분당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분당 지역 중에서 샛별마을, 양지마을 다들 지역별로 본다라고 하면 이렇게 보시면 분당 공원을 끼고서 선정이 됐다는 것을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개발이 진행이 되다 보면 소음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들도 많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이런 공원을 끼고서 우선 이 지역의 인프라를 빠르게 개선해서 차후 다른 지역까지 재건축을 활성화하려는 정부의 방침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주민 동의율이 거의 비슷했기 때문에 분당에서는 선정됐던 지역들은 대부분 공공기여도가 얼만큼 또 기여를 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이 지역이 선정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다른 지역들도 주민 동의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지하철역 주변에 있어서 개발 계획들이 상당히 좋은 지역이 바로 분당 지역이죠. 그렇긴 했지만 거의 점수 면에서는 비슷했었고, 공공기여도가 이번 선도지구의 선정에 가장 키워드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곳이 바로 분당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별도 물량을 또 선정을 했는데요. 여기에서 보시면 목련마을 대원빌라 6구역 여기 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 연립 또 이런 부분들이 설립돼서 이렇게 S2가 S4 이렇게 해가지고 S2 뭐 이런 지역들이 지금 선정이 됐던 것을 눈여겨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지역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지역은 일산 지역입니다. 일산 지역은 후곡마을, 백송마을, 강촌마을 등 그리고 총 5개의 단지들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 지역들을 살펴본다라고 하면 이 지역 중에서 눈여겨볼 수 있는 곳은 강촌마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강촌마을은 용적률이 169%라서 사업성이 상당히 뛰어난 지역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요. 평균 대지 지분도 강촌마을 같은 경우는 대지 지분 한 20평대의 지분들을 가지고 있어서 사업성이 상당히 뛰어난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분당 지역은 이미 이런 선도지구에 따른 집값이 많이 반영이 된 지역이라서 거의 전고점, 우리 최고가 가격을 거의 비슷하게 지금 맞춰지고 있는 곳이 분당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일산은 아직까지 예전 최고가 가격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선도지구로 지정이 됐다라는 것은 최고가격까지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여건들도 많이 뵐 수 있고요. 이 지역 지금 뭐 선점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하게 사업성이 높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백송마을 같은 경우는 대지 지분이 약간의 마을, 아파트마다 약간씩 다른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 지역 또한 사업성 괜찮은 지역이니까 눈여겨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만 이런 대지 지분이 좀 다른 아파트들 간의 통합이 어떻게 빠르게 이루어질까에 따라서 또 재건축 빠르게 될지 또 지연이 될지에 따라서 향후 주변 지역들까지 여파가 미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산은 아무래도 주민 동의율도 중요하긴 했었지만 일산 지역 그리고 산본, 중동, 평촌 지역들은 공공기여도보다는 정주 여건, 그러니까 얼만큼 주변의 인프라들이 잘 조화롭게 개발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선정이 된 이유들이 더 많지 않을까 판단되는 지역들입니다. 이런 부분들 봤었을 때 투자의 목적으로 보신다면 분당은 이미 많이 올랐죠. 일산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가치가 높은 지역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재건축 쪽 판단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산 지역 눈여겨보셔도 나쁘지는 않을 거라 판단되는 지역입니다. 평촌 지역입니다. 평촌 지역은 지금 보시면은 A17구역 꽃마을 금호 한신 라이프 현대, 그리고 A19구역 지역 샘마을 인광 우방 쌍용 대호 한양, A18구역 꽃마을 우성 건영 5차 동화 건영 3차 이렇게 지금 선정이 되었습니다. 중심 지역이 보다 외곽 지역으로 좀 이렇게 선정이 되었는데요. 이 지역들도 본다라고 하면 정주 여건을 우선으로 해서 개발을 활발히 하겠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지하철이 이 지역으로 또 개통 예정이죠. 그런 거와 감안해서 선정에 또 영향을 미친 부분들이 많았다라고 보여지는 지역입니다. 평촌 아무래도 이 지역들도 아직까지는 전고점을 많이 회복하지는 못한 지역입니다. 선도지구로 지정이 되면서 이 영향으로 인해서 이 지역들도 좀 빠르게 진행될 거라 판단되는 곳입니다. 중동 지역입니다. 중동 지역은 은하마을과 반달마을 이 지역이 지금 선정이 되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총 2개 구역으로 해서 한 5,900세대, 6,000여 세대가 지금 들어올 예정이고요. 이 지역 또한 대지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사업성이 상당히 괜찮은 지역들로 해서 지역 중심의 어떻게 보면 대장 아파트로 또 각광받을 수 있는 곳이라 판단되는 지역입니다. 아무래도 요번 중동에서도 보신다라고 하면 중심 지역보다는 좀 이제 외곽 지역 그리고 또 중심 지역 이 라인으로도 또 되어 있는 부분도 있는데요.
이 또한 분당이랑은 좀 다르게 공공기여보다는 정주 여건을 중심으로 해서 판단이 되었던 지역이 바로 준동 선도지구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3번 지역입니다. 3번 지역은 3번역 중심 있는 곳에서 좀 먼 지역이 조금 지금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이백합, 삼성장미, 3번 주공 11단지가 있는 11구역과 그 다음 한양백두, 동성백두, 극동백두가 있는 지역에서 총 4620세대를 개발할 예정입니다. 이 지역들도 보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통합을 해서 지정을 할 때 주공아파트가 지금 들어가 있는 11구역 같은 경우는 대지 면적이, 평균 대지 면적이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거를 통합해서 또 했었을 때 얼만큼 또 빠르게 할 수 있느냐가 가장 큰 관건으로 보이는 지역이 바로 3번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선도지구 지원 방안이 추진 방향을 좀 살펴볼 텐데요. 아무래도 선도지구가 재건축을 이슈화하는데 선두마차로서 방향성을 제시할 것이라고 보여지는 곳입니다. 자, 정부에서는 적극적인 행정지원을 통해서 사업지원의 요인을 제거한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학교 문제라든지 분담금 산출 지원, 그리고 전자동의 선제 도입 등을 통해서 주민 동의율들과 그다음에 추진들을 좀 빠르게 진행하겠다라는 부분들이 눈에 띄게 보여집니다. 자, 전자동의 같은 경우는 좀 새롭게 시도를 해서 25년 3월까지 빠르게 좀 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한다라고 얘기하는데요. 나이 많은 또 연세 드신 분들은 이 전자동의들에 대해서 좀 접근하기가 좀 쉽지 않을 건데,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또 홍보해서 빠르게 동의를 거둘 수 있는지가 정부의 아무래도 숙제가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통합정비에 맞추면 금융지원 방안도 도입한다라고 하는데요. 펀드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고 기반시설 비용을 조기 지원들 해서 재건축 빠르게, 어찌됐든 빠르게 좀 하겠다. 일기 신도시 선도지구들을 빠르게 지원하겠다라는 것들이 정부의 의지입니다. 그래서 25년에 관리계획을 수립을 하고, 자, 27년서부터는 본격적으로 아파트를 재건축을 한다라는 거를 진행을 해서 2030년에는 준공을 해서 다시 아파트로 탈바꿈한다라는 계획이 나와 있는데요. 과연 이게 빠르게 될 수 있는지는 좀 눈여겨볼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도지구로 지정이 안 된 안타깝게 탈락한 지역들은 과연 어떻게 되는 걸까요? 자, 정부에서는 그룹별 지금 선도지구로 지정된 곳은 1단계로 하고, 올해 선도지구 지역을 선정구역한 곳은 계획대로 진행을 하고요. 내년에 또 25년 2단계 이렇게 하고 또 3단계 이렇게 수립을 해서 주민 제한 방식으로 선도지구를 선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빠르게 또 이런 거를 할 수 있게끔 또 하는 부분들이 있고, 아마 얼만큼 재건축이 빠르게 할 수 있느냐가 관건일 거예요. 아마 이게 지연이 된다라고 하면 주변의 재건축 기대감도 많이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정부가 신경 써서 하려고 하는 의지는 정말로 많이 보이는 것이 바로 이번 1기 신도시 선도지구 선정 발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도지구 과연 빠르게 잘 진행될까요? 체크해 봐야 될 거 우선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정부 계획대로 2027년에 착공이 가능할까요? 분당 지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주민들의 의지들도 상당히 높았던 곳이 바로 분당 지역이고요. 또한 주민들의 주변 대지 지분, 아파트마다 가지고 있는 대지 지분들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빠르게 통합해서 할 수 있는 부분들도 분명히 존재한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정주 여건 또한 다른 1기 신도시보다 분당이 정말 좋은 지역이죠. 그 지역들이기 때문에 1기 신도시 중에서도 분당은 좀 빠르게 돼서 그 여파가 다른 지역들로 좀 될 것 같고요. 요번에 안타깝게도 좀 안 됐던 지역들, 뭐 정자역 주변이라든지 이런 지역들도 이 진행 과정을 보면서 빠르게 1기 신도시 될 것 같고요. 또한 재건축 패스트트랙법이 국회를 지금 통과를 좀 진행을 하고 해서 통과가 됐죠. 그럼으로 인해서 안전진단이라든지 추진의 결성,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동시에 진행이 되고 시공사 선정까지 다 빠르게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자체적으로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건은 주민들이 얼만큼 적극적으로 재건축에 협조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선도지구보다도 더 빠르게 될 수 있느냐 없느냐도 판단할 수 있는 부분들이니까 이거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요. 예전에 1기 신도시 하면서 27년에 만약에 착공을 한다라고 하면 이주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들이 상당히 이슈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기억하시나요? 26년서부터 서울시 같은 경우는 공급량이 턱없이 부족해져서 약 7천여 가구밖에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수도권 지역들도 공급량이 턱없이 많이 부족해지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들 물론 전 1기 신도시가 다 움직이는 건 아니지만 많은 주민들이 주변 지역으로 이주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관건입니다. 자, 공급량은 줍니다. 거기에 전세까지 요즘에는 문제가 좀 많이 있죠. 전세까지 이주를 하면서 전세 시장이 급등을 한다라고 하면 주변 시자들 또 매매가라든지 아파트 가격이 상당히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기게 될 겁니다. 이런 부분들은 정부에서 과연 어떻게 또 처리를 할 건지가 가장 큰 관건일 거고요. 또한 예정대로 2027년에 과연 될까, 이런 부분들 볼 때 일산, 중동, 산본, 평촌 지역들 같은 경우에 통합 재건축입니다. 아파트마다 대지 지분이 좀 차이가 많이 나는 지역들도 분명히 존재를 해요. 그 지역들 추가 분담금이라든지 또 평형대 조합원들 간의 이런 합의점을 도출하는 데 있어서 시간이 많이 걸릴 거라고 판단되는 곳들이 눈에 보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과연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가 또 관건이고요. 자, 그 다음 2단계, 3단계로 1기 신도시의 주민들한테 동의서를 걷어서 신청을 받는다라고 얘기하는데, 자, 이런 부분들도 어떻게 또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는지가 정부의 숙제가 더더욱 많아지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최근 아파트 시장은 양극화 현상으로 인해서 신고가가 경신되는 곳, 그리고 미분양이 나는 곳, 이렇게 극명하게 갈리고 있는 곳들이 바로 그 아파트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빌라 다세대 재개발 시장은 어떨까요? 요즘 대출 규제로 인해서 거의 관망세로 들어가고, 또한 허브에서 공시지가를 112%까지 낮춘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극명하게 갈려지고 있어요. 분명히 규제 완화로 해서 공급을 늘리려고 하는 정부의 방침은 보이고 있는데, 한쪽에서는 또 규제를 통한 강압적인 정책들이 등장하고 있어요. 분명히 엇박자가 일어나고 있는 것이 사실인데요. 이런 부분들이 해결되지 않는다라고 했었을 때 부동산 시장은 불안성을 안고서 계속 술렁일 수밖에 없는 것들이 현실입니다. 자, 공급에 맞춘 것은 정부의 방향성은 분명해 보이는데요. 그런 불거지는 문제들을 해결하지 않고서 과연 이런 것들이 빠르게 진행될 수 있을까는 분명한 의구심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급등, 아파트값 급등, 또 빌라 전세 시장들도 급등, 또 월세 시장들도 급등하는 것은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완만하게 하향을 하거나 완만하게 상승하는 것이 정부의 방침인 건 사실이긴 하지만, 급격하게 해서 무작정 진행하기보다는 슬기로운 지혜와 대책, 이런 것들을 방안을 마련해서 진행하는 것이 정부의 역할이 아닐까 싶습니다. 1기 신도시 선정한 거 봐서 지금 빠르게 공급을 하겠다라는 의도는 잘 보이긴 하지만 슬기롭게 좀 진행을 해서 좀 했으면 하는 바람이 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자, 오늘은 1기 신도시 선도지구 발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이 재건축 시장 궁금하신 내용들 자세하게 좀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 전화 주시면은 요거에 대해서 친절하게 좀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개인 분들이 또 관심 있어 하는 지역, 또 투자, 또 실거주 목적으로 또 보시는 분들 다 다양한데요. 이런 부분들은 또 분석하고 보수적으로도 보고 판단해서 또 얘기를 드려야 되는 부분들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자, 궁금하신 내용 있나요? 그렇다라고 하면 연락 주시면은 재건축 또 재개발 어떤 거든 간에 친절하게 말씀드릴 것을 장담드리고요. 지금까지 부동산 DJ의 신성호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정훈의 부동산 DJ에서는 여러분들의 고민을 기다립니다. 영상을 보시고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